사 점 공만 지원한다고 해가지고 그래픽카드의 성능을 다 못 끌어내고 있는 게 아닐까.
아니, 점수가 올랐는데? 이상하다.
오히려 사 점 공에 꽂았을 때 점수가 더 잘 나온다. 여기 있는 것들이 다 새로 나온 시속 오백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는 오토바이들이잖아요.
어.
근데 이게 진정 오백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는 오토바이가 맞나요?
사실 사백 킬로미터의 limit가 풀렸다이지 이거를 온전히 다 쓸 수 있는 건 아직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 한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 삼 점 공에서 사 점 공으로 바뀔 때도 그런 이야기를 하고 테스트도 해봤었어. 실제 속도 차이는 거의 무의미한 정도였다고 나는 기억이 되는데, 또 사 점 공과 오 점 공에서는 한번 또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죠?
네, 그렇죠. 있습니다. 네.
어떻게 테스트를 해볼 건가요?
시스템이 달라지면은 조금 이제 환경이 달라지는 거잖아요.
보드도 바뀌면은 또 그거에 대한 오차 변수도 생길 수 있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PCI 오 점 영을 지원하는 보드에서 오 점 영 모드로 이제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사 점 영으로 내리면은 똑같이 사 점 영으로 환경이 되기 때문에.
두 대 갖고 하려니까 귀찮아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아, 절대 아닙니다.
그래, 그런 것 같은데.
아.
그렇게 하더라도 똑같은 공정한 판단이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 어떤 그래픽카드 갖고 테스트를 하실 건가요?
먼저 엔비디아에서 나온 오공칠공, 가장 많이 나가는 라인업 오공칠공으로 먼저 테스트를 돌려볼 거고요.
음, 음, 그거 그렇지, 맞는 말입니다.
그렇죠.
근데 하나만 하기엔 좀 심심할 것 같은데 뭐.
섭섭습니다. 어, 뭔가 좀 섭섭한데? 자네는 저 때부터 엔비디아에 되게 가고 싶어하고 너무 엔비디아 친화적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뭔가 있는 것 같으면서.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엔비디아만 갖고 또 하기는 섭섭하니까 라데온을 가지고 같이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아, 섭섭하죠.
또 변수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오늘 테스트는 누가 진행해 주시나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백 킬로미터짜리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laughs> 그럼 테스트 한번 해보시고 결과에 대해서도 또 피드백을 좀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야, 그렇습니다.
네.
테스트 환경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씨피유는 인텔 코어 울트라 이팔오 케이라는 씨피유로 진행을 하게 되고요. 메인보드는 엠에스아이에서 나온 제트 팔구공 에이스라는 메인보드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제 여기에서 피씨아이 배송만 바꿔봐가지고 사이버펑크 그리고 쓰리디 마크를 이용해서 각각 성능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게 될 텐데요. 일단 첫 번째로 들어갈 그래픽카드는 라데온의 알엑스 구공칠공 엑스티 모델로 이제 진행을 할 거고요. 먼저 PCI 오 점 영 환경에서 테스트를 진행을 해볼 겁니다. 타임스파이 익스트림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사이버펑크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결과값은 이 정도입니다. PCI 사 점 영으로 내린 다음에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하는 방법은 이제 엠에스아이 제트 팔구공 보드 기준으로 해서 어드밴스드 모드로 들어간 다음에 PCI subsystem setting 들어가시면은 여기 PCI 이 원 Gen mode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오토로 되어 있는 거를 이렇게 젠 파이브까지인데 젠 포로 설정을 해주면은 PCI 슬롯 자체가 젠 포로 설정이 돼서 우리가 이제 통상적으로 쓰는 육백 번대 보드 기준으로 잡히게 될 겁니다. 이대로 한번 다시 똑같이 타임스파이와 사이버펑크 테스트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니, 점수가 올랐는데? 이상하다? 아니, 물론 약간 오차 범위 내가 있다고는 하지만 보통 이게 점수가 살짝 더 내리 낮게 나와야 정상인데 아까 전에는 이 종합 점수가 만 사천이백십일 점이었는데 만 사천삼백십삼 점이 나왔어요. 뭐지? 사실 이 버전 차이가 도로에 차선이 더 많아진 느낌이 아닐까 싶긴 하네요. 저는 차가 더 많이 지나갈 수 있게 도로를 확장했다가 맞지 않을까. 사이버펑크까지 돌려보겠습니다.
거의 오차범위 내입니다. 사실상의 성능은 똑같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오공칠공을 넣어서 다시 테스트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PCI 오 점 영 상태에서 지금 테스트를 돌려볼 거고요. 맨 처음 해볼 테스트는 사이버펑크입니다. PCI 오 점 영 상태에서 타임스파이까지 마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료하고 PCI 사 점 영 상태에서 테스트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사이버펑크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장님, 뭔가 조금 점수가 야매가 좀 <laughs> 보이는 것 같은데
네.
뭔가 이상한.
일단 수상한 점은 이겁니다. 엔비디아가 점수가 라데온보다 좀 너무 높게 나온 거.
네, 맞습니다.
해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사이버펑크 프레임이 이렇게 다른 거는 제 실수가 맞습니다.
음.
그래픽카드를 바꾸니까 옵션이 변경이 되어버렸습니다.
너무 중요한 거는 이것과 이것의 옵션과 이것과 이것의 옵션은 같이 줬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음, 그렇다면 괜찮습니다.
네.
뭐 오늘 취지는 사 점 공과 오 점 공의 속도 차이니까. 그럼 두 번째 의문점, 뭐 길게 갈 필요 없을 것 같고 사 점 공과 오 점 공이 그냥 점수가 똑같이 나왔다고 보면 될까요?
점수 편차가 내 여기 여기는 조금
없다고 봐야지. 이게 조금, 어, 그게 조금 났는데.
라데온은 좀 더 높게 나왔는데 차이가 있었습니다.
여기가 좀 애, 애매하네.
타임스파이만 한 번만 더 돌려볼까요?
한 번만 더.
일부러 우리가 뭐 뻥 뚫린 공간에서 하니까 숫자를 조작할 수는 없는 거고 두 번 정도 테스트를 더해서 오 분이면 되죠?
음,
오 분 후에 만나겠습니다.
한 번 하겠습니다. 오 분 해보겠습니다.
아, 자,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요거는 뭔가 좀 테스트에 오류가 있었던 것 같고, 결과적으로 지금 그러니까 엔비디아든 에이엠디든 미약하나마 오히려 사 점 공에 꽂았을 때 점수가 더 잘 나온다.
네, 그럼 얼추 오 점. 네. 그렇죠.
직원들아, 여기 그래픽카드 테스트를 돌렸는데 오히려 사 점 공일 때가 미약하지만 오 점 공보다 점수가 좋게 나왔어. 이거에 대해서 어떤 이론을 이야기해 볼 수 있을 만한 사람.
일단 이론적으로.
자, 설명해봐.
모두들 아시겠지만 엔비디아든 에이엠디 쪽 그래픽카드든 드라이버들이 아직까지 완전하지 못합니다.
야, 겨털 보입니다.
오류도 생각보다 너무 많고 지금 hotfix라고 해서 계속 뭐 개선 버전 개선 버전 나오고 그 주기가 저, 엄청 짧아요.
내려주세요. <laughs>
그거에 맞춘 게임들도 아직 없을 겁니다. 개발이 덜 됐다라는 느낌이 저는 들어요.
오토바이가 오백 킬로미터가 안 나온다는 거야?
하지만
도로가 오백 킬로미터를 아직 만족을 못 시킨다는.
정확히 오토바이 운전하는 사람이 아직 오백을 못 다루는 것 같습니다.
그 길을 제시를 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네.
게임 회사들한테 그 길도 제대로 못 펴주고.
음, 그래픽카드도 사실 오 점 공의 속도를 <laughs> 보여주고 있고 메인보드도 오 점 공의 속도를 보여주고 있는데 차로 치면은 그 운전을 하는 드라이버 지금 오 점 공에 맞는 그거를 못한다.
운전하는 사람이.
반대로 만약에 오 점 공을 완벽하게 지원하는 드라이버가 나온다면은 사 점 공과 오 점 공의 속도 차이가 확연히 날 수도 있다 라는 거지만, 우리가 삼 점 공과 사 점 공 때도 그렇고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다는 거지. 우리가 메인보드를 선택하실 때, 그래픽카드를 선택하실 때 사 점 공, 오 점 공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말고 그냥 하셔도 향후 몇 년 가면은 좀 여기서 의문점이 드는 거죠.
네.
실제로 얘가 오 점 공의 속도를 내고 있는 게 맞을까라는 의문점이 나는 드는 거야.
음...
규격만 오 점 공이라고 만들어 놓고 실제는 오 점 공의 속도가 안 나오는.
마진은 남겨놨을 겁니다. 더 잘 닦인 길에서 운전을 한 거니까요.
근데 또 엔브이엠이 같은 경우에는 또 이 속도가 나와.
네.
이 그래픽카드들은 사 점 공이 좋다라고 말을 할 게 아니고 오 점 공이 마진을 다 끌어내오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걸까요?
에스에스디 단에서는 확실히 초기화 속도는 빨라졌죠. 이게 눈에 딕, 바로 보이니까. 지피유 같은 경우는 애초에 메인 지피유 칩이 있고요. 칩에서 이제 PCI 링크가 따라가는 방식이죠, 사실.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는 낸드 플래시에 이제 읽기 쓰기가 메인적으로 찍히기 때문에 그게 링크 속도에 따라가는 거라 가지고 지피유하고 에스에스디에서의 PCI 속도 접근 방식을 좀 달리 해야 되지 않을까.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드린다면은 PCI Express 오 점 공을 지원하는 그래픽카드를 갖고 있는데 내 메인보드가 사 점 공만 지원한다고 해가지고 그래픽카드의 성능을 다 못 끌어내고 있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 가지실 필요 전혀,
그런 걱정은
네.
향후 앞으로도 조금 더 긴 시간 동안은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
예. 네.
그러나
확장성 이런 거 아니면은 굳이
네, 그렇죠.
네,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더 비싼 거 쓸 필요 없죠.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있는 메인보드 계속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